Ant-Man and the Wasp teaming up.
앤트맨과 와스프 스포일러 유출 루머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마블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6월 말 개봉 예정이었다가 번역 문제로 인해 7월 4일 개봉하는 앤트맨과 와스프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지난번에는 제 나름의 생각대로 예고편 분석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이번에는 제 생각보단 해외 루머로 떠도는 앤트맨과 와스프 스포일러 유출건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실제로 이렇게 전개될지 단순히 루머로 그칠지는 모르겠지만 뭐가 됐든 단 1%의 스포일러라도 싫으신 분들이라면 안 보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첫 번째, 앤트맨과 와스프의 메인 빌런으로 알려진 고스트의 진짜 이름은 아바 포스터이며 로렌스 피시번이 맡은 빌 포스터의 딸로 나온다고 합니다. 발표된 캐스팅 자료를 보면 한나 존 케이먼이 맡은 역할의 이름이 아바이며 히어로명이 고스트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빌 포스터와 행크 핌 박사는 쉴드에서 함께 활동할 당시 양자 영역을 발견하지만 자넷 반다인이 사라진 이후로 행크 핌 박사는 함께하던 연구를 중단하게 됩니다. 세 번째, 행크 핌 박사가 떠나고 빌 포스터는 혼자서라도 연구를 계속하지만 실험으로 인해 아내는 죽고 딸인 고스트는 양자 영역으로 들어가는 실험을 하다 현실과 양자 영역 사이에 갇히게 됩니다. 실험의 여파로 아바는 물체를 뚫고 가는 능력을 얻었지만 끊임없는 고통을 견뎌내야 하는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네 번째, 빌 포스터는 양자 영역이 시공간을 지배하기 위한 핵심으로 믿고 양자 영역으로 들어가고자 소니 버치를 고용해 행크 핌 박사의 휴대용 핌테크 건물을 훔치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어머니의 죽음과 자신의 처지를 아버지 탓으로 여기는 고스트가 나타나 빌 포스터와 행크 핌 박사의 연구를 파괴하려 합니다. 여섯 번째, 앤트맨과 와스프는 소니 버치의 고용주가 빌 포스터임을 깨닫고 빌 포스터가 양자 영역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막으려고 합니다. 그러자 빌 포스터는 골리앗 슈트를 착용해 싸움을 벌이고 앤트맨과 와스프를 패배 직전까지 몰아붙이지만 갑자기 등장한 딸인 고스트에 의해 빌 포스터는 죽게 됩니다. 일곱 번째, 고스트는 앤트맨과 와스프를 쫓아 양자 영역으로 들어가 그들과 싸우지만 제1대 와스프 자넷 반다인의 전투 참여로 슈트에 손상을 입은 고스트는 그대로 소멸하게 됩니다. 여덟 번째, 앤트맨과 와스프는 자넷 반다인을 데리고 현세로 돌아오지만 타노스의 핑거 스냅으로 인해 호프 반다인과 행크 핌 박사는 소멸하게 됩니다. 자, 이상 총 8가지 앤트맨과 와스프 스포일러 루머 유출건에 대한 이야기를 다뤄봤습니다. 아직 영화가 개봉하기 전이라 이렇다 저렇다 확신할 수는 없지만 이런 얘기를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과 저는 아직 영화가 개봉하기 전이라 해당 스포일러가 맞을지 또는 틀릴지는 알 수 없지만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어떤 내용이 맞을지 혹은 틀릴지 각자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